자, 오늘은 김치 갈비찜, 이 등갈비로 한 갈비찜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뭐 삶아서 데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저 그냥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일단 핏물을 빼야 되겠죠? 핏물을 빼야 돼요. 돼지고기랑 설탕이랑 잘 맞는 게, 돼지고기에 설탕을 넣어서 조리를 하면 굉장히 부드러워진대요. 설탕을 일단 넣어봅시다. 안 데쳐도 되는 줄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저번에 먹었을 때 약간 성공적이긴 했잖아. 데쳐야 되네. 소주 넣고 데치래요. 무조건 데쳐야 된대요. 월계수잎을 넣고 데쳐야 된다. 살짝 데쳐가지고 불순물을 한번 빼주고 해야 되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laughs> 삶아야 된대요.
삶아야 된대요.
네, 맞습니다. 삶아 보겠습니다.
진짜요? 엄마 그 배우기 안에 조심해요.
이 등갈비를 한 30분 정도 우렸거든요. 설탕을 넣고 데치라고 하니까 한번 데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끓이면서 있다 보면은 뭐가 올라온대요. 불순물들이. 이런 불순물들이 올라오면은 이렇게 건지라고 하네요. 불순물들이 막 올라오는 것 같진 않네. 고기가 신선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조심 조심. 이거는 작년에 망친 김치입니다. 그래서 손이 안 가다 보니까 이제 뭐 실대로 많이 쉬어있는 군내가 조금 나는 김치라서 물로 좀 깨끗이 헹궈서 씻어서 한번 같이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양파. 오늘은 얘를 한번 넣어볼 건데, 이게 친구가 제가 김치찌개를 너무 좋아하는데 맨날 망친다고 해서 추천해준 요거를 넣어서 해볼 건데, 한 팩당 500 넣고 하랬는데 두 팩 넣을 거니까 물 1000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톨도 남길 수 없습니다. 냄새 장난 아니다. 대박. 두 개를 이렇게 넣어서 물 1000 넣고 이제 끓여 보겠습니다. 아까 준비했던 고기를, 불순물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서 그냥 바로 할게요.
빨리 익어라. 자, 얘네들을 좀 안으로 깊숙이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씻은 김치라서 양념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이제 이거 명장김치를 2팩을 쓰긴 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묵은지에는 설탕이 있죠? 설탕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오, 2스푼, 응? 3스푼, 3스푼. 자, 한번 이렇게 해서 끓여보겠습니다. 제가 알다시피 간을 잘 안 보는 스타일인데 이거 언제까지 끓여야 되는 거야 도대체? 끓이는 시간은 안 알려줬습니다. 못 먹어보겠습니다.
좀 싱거운데?
싱겁습니까? 맛은 있는데 싱거운 거야?
응.
다시다를, 마법의 스푼, 다시다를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한 스푼.
어, 너무 많아.
오! 너무 많나?
너무
반 스푼. 응. 어우, 맛있겠다. 제가 먹을 만큼만 덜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아, 너무 덥네요. 너무 더워요. 이거 만드느라고 진이 다 빠졌습니다, 지금. 향은 합격이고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파랑 김치랑, 이게 명장김치입니다. 명장김치. 맛있습니다. 아, 근데 왜 맵지? 매운데? 아, 개인적으로 사용한 고춧가루를 넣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저번에는 안 매웠거든요. 씻은 김치를 해가지고 저희가 혹시 싱거울까봐 김치찌개 고춧가루를 넣었는데 저희 고춧가루가 좀 맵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매운 것 같아요. 그냥 이 김치만, 명장 김치 그것만 넣었으면은 맵찔이도 먹을 만한 그 김치 맵기일 거예요 아마. 저도 그때 막 하나도 안 맵게 잘 먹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 김에다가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를 빨리 먹고 싶은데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지금 식히고 있는 중입니다.
맛있네요. 고기에다가 싸가지고 밥도 좀 올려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근데 고기가 원래 쏙 빠지는 거 아닌가 원래? 고기 익은 거 같긴 한데 이게 쏙 왜 안 빠지지? 처음 시도한 거 치고는 잘한 것 같습니다. 김치를 망쳤을 때 여기 김치에다 같이 섞어가지고 김치찌개나 이렇게 갈비찜이나 만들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김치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요, 솔직히. 힘들게 만들었는데 땀 흘린 만큼 보람은 있게 먹을 수 있어서 기쁩니다. 엄청 뜨겁습니다, 근데. 와, 이거 밥도둑인데, 이거. 아, 요건 잘 떨어지네요. 젓가락, 숟가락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예진아, 고기 먹어볼래?
안 먹어요.
안 먹어. 참고로 애기가 아직 방학이어서 같이 있는데 엄마 촬영한다고 우리 애기가 조용히 해주겠네요. 음? 너무 맛있어. 먹어봐.
나 안
너무 맛있다, 근데 예진아. 알지, 엄마? 맛없는 거 맛없다고 하고 맛있는 거 맛있다고 하고 정확히 얘기해 주잖아. 원래 한 번도 안 먹어본 걸 먹어보는 게 재밌는 거야.
안에 재미없어, 이상한.
맨날 똑같은 것만 먹으면 어떡해. 엄마는 맨날 새로운 음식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데. 예진아, 엄마가 김치찜을 성공했어. 아, 여기 김치 괜찮네. 이 집 괜찮네. 응? 한번 싸줘?
난 물 먹을 건데?
이 고기 조금 넣어서 줄게. 먹어봐. 아, 너무 크다. 냠냠냠냠냠냠냠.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왜 눈을 감고 먹어? <laughs> 오물 오물 오물오물 냠냠냠 냠냠냠. 어때? 맛있잖아. 맛없으면 뱉어. 꼭꼭 씹어 먹지, 꼭꼭. 오물오물. 라스트.
아,
또 먹고 싶지? 그봐. 엄마 맛있는 거밖에 안 먹는다고 했잖아.
밥이 이제 없어?
아, 밥도 있는데, 밥 엄청 많이 있는데.
뜨거워?
안 뜨거운데. 맛있어요? <laughs> 어이구 잘 먹네. 어머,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laughs> 맛있지? 그 봐, 맛있다 그랬잖아, 엄마가. <laughs> 알았어, 안 웃길게. 빨리 오물오물 씹어. 그러다 또 다 튀길라. <laughs> 빨리 오물오물. 응, 응. 조금 매웠어? 입에 엄마가 입술에다가 이 고춧가루를 묻혀서 그래. 일로 와봐, 닦자.